뭐야, 어머, 뭐야?
놀면뭐하니 기자간담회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질문하실 기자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... 네, 여기 앞에 체크무늬 입으신 기자분 질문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
송원석 기자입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간혹 컨셉이다, 연기 아니냐는 의혹이 있습니다.
그게 컨셉인지 아닌지부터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사실 진짜예요.
수수!
<laughs> 그래도 하하 <laughs> 선배님 시기를 좀 주고 하면은 제가 그나마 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, 솔직한 답변 감사드립니다. 계속해서 질문.
스포츠코치의 정용희입니다.
네.
스포츠코치의 정용희입니다.
아, 네.
그 엠비씨, 케이비에스, 에스비에스 그 어디 개그맨 출신인 거예요?
제가 아는 분이랑 말 닮으셨어.
Lovelyz
준하 오빠 아니세요? <laughs> 놀면 뭐하니에서 그 정준하 선배님 좀 다가가기가 좀 많이 힘들고, 네, 그러니까 이해 관계가 조금 많이 다, 다른 것 같아요.
엠비티아이 왜 다가가기 힘들어요? 이해관계, 이해관계는 얼른 그 어떤 금전적인 문제가 이해관계 같은데.
이해, 그러니까 제 말은 이해와 관계를 붙인, 네, 안 맞는다는 건데.
음, 예. 아, 이해, 이해관계. 안 맞으면 어떡할 거야?
<laughs> 그래도 정준하 선배님 너무 귀여우셔서 <laughs> 네, 다가가기 좋은 선배님이십니다. 네.
네.
진짜. 오줌 쌀 뻔했어요, 진짜. 어, 안녕하세요.
야, 너 완전 다 들었다.